안녕하세요. 함수 중단원 실력 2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좌표 평면 위에 있는 두 점을 줬는데요. 한 점은 명확한 값을 줬고요. 한 점은 p, q로 명확히 알 수는 없지만 어떤 조건이 있냐면은 원점을 지나는 한 직선 위에 있다라고 했어요. 원점을 지나는 직선, 우리 뭐 배웠죠? 정비례함수 배웠죠. 정비례함수의 식은 y는 ax, 즉 x에다 어떤 숫자를 곱해서 y 값이 나오는 관계가 있는 함수식이 됐죠. 이때 3p 빼기 2q의 값을 구하여라 라고 했어요. 그러면 우리가 우선 3p와 2q에 대한 정보를 얻기 위해서 식부터 완성을 해야 돼요. Y는 ax의 식부터 완성. 그러기 위해서 2,3을 이용하여 a 값을 구해주면 되겠죠. 한번 풀이해 보도록 할게요. 자, a가 2,3을 a 2,3이 요 위에 식을, 잠시만 말에 꼬이죠. 요 a는 2,3이 y는 ax의 그래프 위에 있다라는 거는 우리가 수업 시간에 뭐라고 얘기했죠? x에 2, y 얼마? 3을 대입해도 식이 성립한다라고 얘기를 했죠. X 대신 x 빼버리고 2 넣어주시고요. Y 대신에 y 빼버리고 3 넣으니까 얘는 정리하면 2a는 3, 즉 좌우 양변 통째로 바꿔도 상관없죠. 2a가 3이니까 a 값을 구하는 방정식이라고 생각해주면 돼요. A는 곱하기 2를 없애기 위해 나누기 2를 해주면 2분의 3 a, a는 2분의 3이 되겠죠. 그럼 우리 지금 이제 뭐를 해낸 거냐면은요. 식을 완성했어요. 어떤 식? y는 ax라는 식이 사실은 y는 2분의 3x 식이라는 걸 명확하게 구해내게 된 거죠. 이 정비례 식이 뭔지. 근데 이제 얘가 또 B, P, Q를 지남이라고 돼 있어요. 얘도 마찬가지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x 대신에 얼마? P, y 대신에 q를 대입해도 주어진 식이 성립한다라는 뜻이죠. 대입 한번 해보면 q는 2분의 3p. 근데 우리 문제에서 이제 구하는 게 뭔지 잘 보세요. 문제에서 3p 빼기 2q의 값이 궁금한 거예요. 그럼 얘 모양을 잘 변형하면 요게 나올 수 있나 한번 찾아볼게요. 잘 보면 우리한테 q 앞에 어떤 숫자 필요해요? 그쵸? 2라는 숫자 필요하죠. 얘 양변에 얼마씩? 2씩 곱해주겠습니다. 그럼 2q는 2 약분되면 3p겠네요.
어라? 그럼 이제 어떻게 하면 돼요? 3p 마이너스 2q 얘 한쪽으로 몰아서 이항해주면 되겠네요. 0은 3p 2q가 이항하니까 부호가 반대로 바뀌죠. 마이너스 2q. 그래서 3p 마이너스 2q의 값은 얼마다? 0이다. 그래서 정답은 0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